할렐루야. 수요예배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읍시다. 오늘 이곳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성도님들, 사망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고자 이 자리에 나와 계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사람은 누구나 인정받고 싶고 대우받고 싶어하며 존경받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인정받지 못하면, 무시당하면 자존심 상해하고 그 마음에는 미움과 분노가 솟구쳐 오르는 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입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북한의 수령 김일성이었습니다. 팔일오 광복 이후 김일성은 서른세 살 나이에 화려하게 북한 인민들의 영웅으로 대중들 앞에 혜성처럼 등장했습니다. 김일성은 스스로 왕이 되고자 했으며 북한 인민들의 신이 되고자 했습니다. 자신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경배했던, 한때는 동방의 예루살렘이라 불렸던 평양을 중심으로 평안, 평안도, 황해도 지역을 시작으로 교회를 핍박하기 시작했으며 성도들을 함경도 지역과 강원도 지역으로 내몰기 시작하면서 본격적인 기독교인 학살을 감행했습니다. 지금도 저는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태어나서 스스로 생각을 하기 시작할 때쯤 자가 형성되기 전에 김일성 초상 앞에서 절하며 위대한 수령을 경배했던 저의 유치원 시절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제가 배운 수령은 태어날 때부터 저하고는 달랐습니다. 세 살에 말을 탔으며 다섯 살에 권총을 권총 사격에서 백발백중했습니다. 그는 일찍이 열두 살의 나이에 홀로 천리를 걸으면서 조국 광복의 큰 그림을 그렸다고 배웠습니다. 김일성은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온, 우리 조선을 위해서 이 땅에 온 위대한 샛별 장군이었습니다. 열다섯 살에 제가 북한을 탈출해서 중국에서 머물면서 채색 티비를 처음 보게 되었습니다. 처음 본 만화가 바로 손오공이었는데요. 여의봉을 휘두르며 구름을 타고 다니는 손오공을 보면서 제가 어떤 생각을 한지 아십니까? 아, 우리 수령님도 항일 유격대 시절에 구름 타고 다니셨는데 손오공도 구름 타고 다니네? 여러분, 주체사상에 세뇌당한 저는 서커스단의 광대가 되어 있었습니다.
북한의 영원한 태양 김일성은 생전에 인민들에게 이 밥에 고깃국을 먹이자는 구호를 외치면서 인민들에게 영원한 행복과 안식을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우후죽순 굶어 죽어가는 사람들을 그는 돕지는 못했습니다. 짧은 기간 동안 수십만 명이 아사로 내몰고 세계 그 어느 나라에서도 쓰지 못한 처참한 역사를 기록했습니다. 자신은 인민들의 처참한 삶과는 반대되는 화려한 삶 속에서 하나님을 사모하며 예배했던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고 기독교인 몰살 정책을 펼치면서 자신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는 지금도 북한의 수도 평양에서 시신 부패 방지 처리된 약물 속에서 영원한, 영원한 영생하는 수령으로 박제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화려하게 등장해서 거짓으로 자신을 포장하고 화려한 삶을 살다가 화려하게 죽어서 시체를 남긴 북한의 수령을 보면요, 우리 예수님과는 참 극명한 차이를 보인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시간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 북한의 태양이라고 하는 수령과는 극명한 차이를 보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혔을 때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에바브로디도를 통해서 바울에게 필요한 것들과 그가 특별하게 써야 할 것들을 보냈습니다. 이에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을 위해 감사함과 기쁨으로 기도하면서 권면의 편지를 보냈습니다. 이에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 하여금 복음에 합당한 교회 공동체의 삶을 이루어갈 것을 권면하면서 겸손과 사랑으로 한마음이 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도 간에 자기 희생적 사랑으로 서로를 돌볼 것을 권면하면서 자신이 권면하는 모든 것이 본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를 모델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이 절과 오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이 절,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다는 것은 나의 태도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삶을 통해 드러나야 하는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나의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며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을 수 있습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십니까? 첫째, 예수님은 나를 위해 하나님과 동등됨을 내려놓으시고 완전한 사람으로 오신 분이십니다. 오늘로부터 십오 일 전 우리는 성탄절을 기념했습니다. 저희 통일소망 선교부에서도 탈북민들과 함께 성탄 축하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케이크에 초를 꽂고 탈북민들과 함께 예수님 생일 축하 노래도 부르며 이천삼 년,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 중에 한 탈북민이 저에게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성탄절이 예수님 생일인 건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케이크에 초를, 케이크에 초를 꽂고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니 좀 더 마음에 와닿는다는 고백을 했습니다. 부서모임을 마치고 탈북민들을 스타렉스로 태워다 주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원래부터 계셨던 분이신데 탄생보다는 오심이 맞는 표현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날 탈북민 성도들은 어떻게 받아들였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들에게 크리스마스를 예수님의 탄생으로 기억하기보다 나를 위해 예수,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심으로 기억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근데 이 말을 하고 저는 조금 부끄러웠습니다. 처녀의 몸을 통해 탄생하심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이신데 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사람인 처녀의 몸에서 태어나야만 완전한 인간으로 오신 그리스도가 완성되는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저에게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저는 바로 탈북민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이 마음을 다시 수정해서 재차 강조하며 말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에 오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의 오심에 대해서는 이사야 구 장 육 절에서 선명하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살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하나님은 독생자 아들을 나를 위해 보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씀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셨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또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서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라고 했습니다. 임마누엘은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은 처녀를 선택하시고 오래전부터 예언하신 대로 하나님이 사람으로 태어나 그 위대한 일을 위해서 처녀의 태를 사용하고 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성령으로 잉태된 예수 그리스도가 처녀를 통해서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다는 소위 성육신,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실 때 처녀의 몸을 통해 오신 것은 우리 인간이 머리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불가사유의 사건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정도가 아니라 상상할 수 없는 이야기 아닙니까? 우리의 모든 이성을 초월하는 신비함으로 인해 아직도 사람들은 믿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말씀을 통해 분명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생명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처녀의 몸을 이용해서 사람으로 오신다는 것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에게는 그렇게 힘든 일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불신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것은 이해가 되는데 처녀의 몸에서 태어난 것은 이해가 안 간다고 말입니다. 우리 하나님에게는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닌데 사람들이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함께 볼까요? 육 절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본체시라는 말은 하나님과 동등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한 하나님이시면서 완전한 사람으로 세상에 오셨습니다. 신성으로는 하나님과 동체이시고 인성으로는 사람과 동체인 존재로 오셨습니다. 우리 주님이 사람이 되셨다고 신성이 없어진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사람이셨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오시되 종의 모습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칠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오히려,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나와 같이 되셨습니다. 자신의 영광을 다 포기하시고 종의 모습을 입고 세상에 사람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사람으로 오셨다는 것만 해도 우리를 감동시킬 만한 놀라운 일인데, 사람으로 오시되 천대받기 쉬운 종의 모습으로 사람들의 관심을 끌 수 없는 종의 모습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 북한의 수령 김일성과는 참 대조되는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까? 성경을 보면 종의 모습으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역사적 사건입니다. 종으로 오셨기에 악취가 진동하는 짐승의 배설물이 여기저기 쌓여있는 마구간도 우리 주님은 감사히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차갑고 딱딱한 말구이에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의 육체를 맡기셨습니다. 하지만 종의 모습으로 오셨기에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우리 인간들의 멍에를 메시고 죄를 대속해 주실 메시아가 종으로 그 하찮고 이 땅에서 가장 더럽고 지저분한 마구간에서 태어나시리라고는 어느 누가 감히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종의 모습으로 오신 우리 주님을, 우리 메시아의 탄생하심을 기뻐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사람으로 오셨지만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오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스스로 존재하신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고 사람이 되셨지만 가장 낮은 자의 모습, 종의 모습으로 오셨다는 이 사실을 우리의 어리석은 머리로 이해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완전한 사람으로 이 땅에 오시고 가장 낮은 곳에서 종의 모습으로 오신 것을 믿음으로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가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전지전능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왜 인간으로 오셔야만 했을까? 오시면 좀 신분이 높은 분으로 오시지, 하필이면 마구간에서 태어나시고 그것도 부속해서 종으로 오셨을까? 이런 질문들 뒤에는 항상 가장 비천한 곳에서 지극히 낮은 자로 비참하게 죽으셨다는 사실, 나를 위해서 그렇게 오셨고 그렇게 죽으신 사실을 생각하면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둘째, 예수 그리스도는 나와 똑같은 감정을 가지셨으며 내가 얼마나 가치 있는 존재인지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사람이 되셨습니다. 어느 신학교 교수는 사람이 되신 예수님에게서 찾을 수 있는 특성 중 하나가 바로 감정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을 보시면서 연민의 정을 가지시고 당시에 자신을 따르던 수많은 무리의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목자 잃은 양처럼 방황하는 그들의 모습을 보시면서 주님은 안타까움과 불쌍한 연민의 마음을 꾹꾹 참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그 감정을 꾹꾹 견뎌내지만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나를 불쌍히 여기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주님의 그 긍휼하심 속에서 보호받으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나사로가 죽고 나서 그 가족들이 울고 있을 때 예수님도 그 눈에 눈물이 고이시고 주님은 눈물을 훔치셨습니다. 슬퍼, 슬퍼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상상해 보셨습니까? 사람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셨다면 그 슬퍼하시는 하나님, 우리는 상상도 못했을 것입니다. 내가 잘못했을 때 우리 주님은 슬퍼하십니다. 내가 고통에 빠져 통곡하고 있을 때 우리 주님은 나를 긍휼히 여기십니다. 그래서 저는 북한에서 태어난 것을 감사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탈북자인 게 감사합니다. 왜냐고요? 제가 북한에서 허기진 배를 부여잡고 굶주림으로 괴로워하고 있을 때 우리 주님도 저의 괴로움을 함께 나누셨다는 생각을 하면 얼마나 감사가 넘치는지 모르겠습니다. 북한의 감옥에서도 중국으로 가는 탈출 과정에서도 한국으로 오는 그 과정 속에서도 예수님께서 연민의 마음을 가지시고 저를 보호해 주셨고 저의 고통을 나눠주셨기 때문에, 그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의 불쌍히 여기시는 그 감정은 예수님 시대 주님을 따랐던 자기들의 배고픔을 해결해주고 삶의 문제들을 해결해 줄 것으로 믿고 따랐던, 그래서 배고픔을 해결받고 삶의 문제들을 해결받았던 그때 그 사람들처럼 예수님은 오늘날 이 자리에 있는 성도님들과 저에게도 동일한 감정을 갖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와 같은 감정을 가지신 하나님의 은혜가 성도님들과 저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가난한 목수의 집안에서 태어나신 것을 보면 그렇게 넉넉한 집안에서 태어나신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유소년기 어쩌면 북한에서 제가, 제가 경험했던 가난과 배고픔과 큰 차이가 없었다, 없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 가난을 경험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땅에서 그 누구보다 저를 가장 잘 이해한다고 믿습니다. 지금 곤경에 처한 성도님들 계십니까? 우리 주님이 지금 여러분들이 처해 있는 그 곤경을 이미 경험해 보셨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도 나 자신을 잘 알고 계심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으로 오셔서 모든 상황에 처할 줄 아시는 하나님을 생각해 보셨습니까? 그 주님이 이 땅에 오시는, 계시는 동안 천대와 멸시를 당하셨습니다. 잘못한 것이 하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천대받을 어떤 이유를 가지고 있지 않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로부터 천대받으시고 멸시받으셨습니다. 이천 년 전에도 그랬고요. 이천 년 후인 오늘날도 예수 그리스도의 멸시받음은 별 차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멸시와 천대의 고통을 경험하셨습니다. 내가 당하는 배고픔의 고통과 배신의 고통, 멸시의 고통, 나중에는 죽음의 고통, 이 모든 고통을 우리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모르고 계셨다면 아마 저와 하나님의 사이에는 상당한 간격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친히 사람이 되셔서 나보다 먼저 나에게 일어날 상황, 앞으로 예정된 상황들을 미리 경험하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이, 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갈, 나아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람으로 오셔서 배고픔과 멸시와 천대를 받으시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십자가에서 소리질러 호통, 고통을 호소하셨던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상황에 처할 줄 아시고 경험하셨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것이라고 봅니다. 나의 마음을 만지시고 위로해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다는 것은 내가 얼마나 가치 있는 존재인지를 입증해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시고 가장 낮은 자로, 종, 낮은 종으로 오셨다는 것은 내가 얼마나 소중하고 존귀한 존재인지를 보여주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우주 만물과 이 땅의 생명체들을 만드신 이후 보시면서 좋아하셨습니다. 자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빚으시고는 보시기에 심히 좋아하셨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하나님께 죄를 범하고 타락하게 되었습니다. 죄로 인해 내 속에 하나님의 형상이 망가지고 일그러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모습 또한 버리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친히 사람의 모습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 아니겠습니까? 인간의 타락, 죄의 문제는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셔서 십자가로 해결하셔야만 가능했던 것입니다. 나와 동일한 인성을 가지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묵상하고 본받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것 아니겠습니까? 셋째, 사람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기, 기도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모두는 삶의 문제를 가지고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사람으로, 사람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도 십자가의 문제를 가지시고 겟세마네에서 기도를 하셨습니다. 눈, 눈이 펑펑 내리는 날 어린이집에서 첫째를 하원시키고 소복이 쌓인 눈을 보면서 그 아이를 그냥 집으로 들여보내기가 좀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눈썰매를 끌고 나와서 아파트 단지에서 두 시간 가까이 썰매를 타고 눈, 눈오리를 만들어주며 놀아, 놀았었습니다. 두 시간 가까이 놀고 나니까 날이 점차 어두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집으로 들어가자 하니까 첫째가 안 들어간다고 버티기 시작했습니다. 한 바퀴만 더 태워달라고 해서 한 바퀴를 태워주고 그 한 바퀴가 열 바퀴가 되었습니다. 장갑이 다 젖어서 벗고 싶다고 해서 벗겨졌더니 손가락이 다 빨갛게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놀면 안 될 것 같아서 강제 연행해서 집으로 갔습니다. 아파트 단지가 떠나가도록 난리를 부르며 울어제꼈습니다. 손가락을 제가 잼잼잼 한번 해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손가락이 얼어서 아프다고 울면서 잼잼잼을 못한다는 것입니다. 마음속으로는 언제 이런 추억을 살 수 있을까? 좀 더 놀, 놀아도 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저는 북한에서 어릴 적 손가락이 꽁꽁 얼 정도로 많이 놀았던 경험이 있는 저는 손이 녹으면서 전두엽으로 전달되는 그 고통을 얼마나 싫은지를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기 계시는 분들 중에 그런 경험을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줄로 믿습니다. 손이 녹으면서 아려오고 저리고 말로 표현이 안 되는 손가락 마디 마디들이 요동치듯 하는 그 기분은 한국으로 오는 몽골의 초원에서도 저는 경험을 했습니다. 실컷 재밌게 놀고 들어가고 싶다고 할 때 들어갈 수 있겠지만 이 아이는 집에 들어가서 고통에 몸부림치면서 울게 뻔했습니다. 지금 난리를 부리는 것보다 더 자신에게 가해지는 그 고통과 몸부림을 치면서 크게 울게, 울 것이 뻔했는데 그 난리를 도저히 저는 받아들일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썰매를 더 태워달라는 이 아이의 요구를 들어줄 수 없었습니다. 우리의 기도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는 가끔씩 응답이 없다고 생각, 생각되는 것들, 하나님이 들어주시지 않으신다고 생각되는 것들, 그런 기도, 기도 제목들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저희 지난날을 돌이켜보면 하나님께서 저에게 응답 안 해주신 기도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저의 기도에 백 퍼센트 응답해 주셨습니다. 제가 몽골의 사막, 사막에서 사박 오일 동안 추운 겨울 갈 길을 잃고 헤매고 있을 때 하나님은 저를 버리시지 않으셨습니다. 저를 버리, 저를 버리신 것 같았지만 지금 저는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열아홉 살에 감옥에 잡혀갔을 때 인생은 아홉수라는 세상 사람들이 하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내 인생 여기서 끝이 나는 것이 아닌가. 거기서 제 인생이 끝날 것 같았지만 하나님은 부족한 저를 통해서도 말씀을 선포하시는 영광의 자리에 저를 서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에 응답 안 해주시는 것 같이 느껴지십니까? 어쩌면 내가 요구하는 것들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이미 충분해서일지도 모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배고프다고 하소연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런 이들에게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만나를 주시면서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불순종하여서 구 이상의 만나를 거두어 드렸습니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불순종의 결과로 거두어들인 만나들은 냄새나고 벌레가 생겼습니다. 만나가 썩어 있었습니다. 오늘 먹을 만큼의 양만 거두라는 하나님의 말씀은 내일 또 나를 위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기도해도 된다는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기도하는 것들 중에 이미 내게는 충분하지만 기도하면 좀 더 채워질 것 같은 그런 기도의 제목들 있으십니까? 그런데 응답 안 되는 것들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자기 몸에 가시를 제거해 주실 것을 간구했지만, 하나님께 간구했지만 그 가시로 자신의 몸의 가시로 인해서 자신이 약해지고 그리스도가 온전히 드러난다면 기도 응답을 받은 것으로 여긴다고 고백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팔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사람으로 모양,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성도님들 아십니까? 기도 응답의 본을 보여주시는 분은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 앞에 세 번 나아가 세 번 간구했습니다. 기도하신 이후 하나님께 복종하시어 십자가의 죽음을 맞이하셨습니다. 바로 인류를 위한 위대한 구원의 역사를, 위대한 구원의 역사 십자가를 감당하시기 전에 말입니다. 내, 바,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아버지는 아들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셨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길은 이 십자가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가 보시기에 아들의 잔은 십자가로 이미 충분했습니다.
아들도 아셨습니다. 그래서 아들도 덤덤하게 그 고통과 죄악으로 가득한 독이 든 십자가의 쓴잔을 그대로 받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기도의 응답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순종하신 것, 이것이 기도의 응답입니다. 이것이 종의 모습 사람으로, 사람으로 오셔서 순종하시고 자신을 낮추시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드린 겸손의 왕, 낮아지심의 끝판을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본보기인 것입니다. 성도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길은 기도로부터 시작된다고 믿습니다. 북한에는 이런 표어가 있습니다. 전체는 하나를 위하여, 하나는 전체를 위하여. 이 말은 쉽게 북한이 주체사상에 대입해서 해석하면 인민은 김일성을 위하여, 김일성은 인민을 위하여입니다. 제가 그 어떤 이데올로기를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이 말이 너무나도 기독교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좋은 표현인데 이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빠지니까 그릇된 이데올로기로 변질, 변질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으로 오셔서 십자가를 가신, 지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 되는 은혜를 누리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베들레헴 교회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내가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함께 예배드리는 형제자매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복음을 모르고 세상에서 방황하는 내 이웃을 돌아보며 기도하고 성도는 교회를 위해서, 교회는 성도를 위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는 공동체를 세워가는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겸손의 왕, 낮아지심의 끝판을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찬양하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보좌 앞에 모여있네 찬양을 하나님 아버지께 올려드리겠습니다.